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역사상 전무후무한 방식으로 정당 대 정당이 아닌 세력 대 세력의 대결, 세계 역사의 패권을 어쩌면 운명을 가늠하는 아마겟돈의 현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슈잇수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 당연히 나섰어야 할 조 바이든 현 대통령을 선거 패배가 확실시 된다는 이유 하나로 민주당 수뇌부가 미디어 세력들과 결탁해 팽시키고 부통령 카말라 해리스로 교체했는데요. 그때부터 미국 대선판 돌아가는 꼴이 참 수상합니다. 사실상 카말라 해리스가 허허 거리고 웃는 것 빼고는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모르는 허수아비 정치인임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세력과 띱수가 아주 세상을 구할 구세주로 떠받들게 하면서 여론몰이하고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 결과를 일일 단위로 발표하면서 해리스가 사 퍼센트로 앞선다, 칠 퍼센트로 앞선다, 뭐 이렇게 여론 호도하고 있고요. 마침내 지난 주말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후보가 대선 레이스 포기를 사실상 선언하며 대통령에 대한 지지 선언을 하자 민주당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측에 케네디 주니어가 합류하면서 어떤 발표가 나왔습니까? 그동안 음모론으로만 떠돌던 케네디 대통령과 케네디 주니어의 아버지인 로버트 케네디에 대한 암살 사건을 케네디 주니어에게 조사하고 그 진실을 파헤칠 권한을 주겠다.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국장을 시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대통령이 언급했는데요. 케네디 주니어와 대통령이 안 어울릴 것 같지만 가장 잘 합이 맞는 부분이 바로 띱수 세력 척결입니다. 진짜로 이번 대선에 대통령이 승리하면 띱수 세력이 제대로 종말 맞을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사건이 터졌습니다. 자, 바로 조지 부시 전 대통령을 비롯해 공화당 내 네오콩 세력, 띱수 세력들이 민주당 해리스에 대한 지지 선언을 아주 공개적으로 해버린 겁니다. 이런 소식을 무슨 공화당 내 양심적인 정치인들이 민주당 해리스 후보를 지지하는 선언을 했다고 미화해서 좌파 매체들은 앞다퉈 보도하는데요. 그거는 전혀 아니고요. 케네디 주니어와 대통령이 합심해 대선 승리하면 띱수 세력을 엎어뜨리기로 결정하자 위협을 느낀 그들이 이제 드러내놓고 해리스와 민주당에 붙은 겁니다. 뭐 붙었다고 볼 수도 없죠. 원래부터 그쪽 사람들은 정당도 이념, 이념도 소용없는 그냥 군산복합체 띱수 세력들이니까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번 대선이 아주 흥미로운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그냥 민주, 공화란 정당이 무색한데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필두로 JD 밴스 부통령 후보, 알에프케이 주니어, 니콜 셰넌, 툴시 가바드, 그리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뭉쳐서 띱수 세력을 분쇄하고 마가, 즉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는 민주당, 공화당 세계 최고 테크 기업 테슬라가 뭉친 드림팀이 구성됐고요.
허수아비 대선 후보 카말라 해리스를 중심에 놓고 오바마 부부, 클린턴 부부, 조지 부시, 딕 체이니 등 네오콘과 딥스 세력이 결탁한 어둠의 조종자들이 반대편에 섰습니다. 오늘 두 가지 뉴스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는 앞에서 말한 공화당 딥스 세력들의 해리스 지지 선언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역대 공화당 소속 대통령과 대통령 후보의 참모로 일했던 유력 인사 이백삼십팔 명이 해리스 부통령을 지지하는 공개 서한을 작성했습니다. 이 서한에는 오는 십일월 대선에서 해리스에게 투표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이들은 우리는 해리스 부통령 및 월츠 주지사와 솔직히 이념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이 많다면서도 이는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을 옹호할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왜냐고요? 케네디 주니어가 합류하면 대통령이 대선 승리하고 딥스 세력이 붕괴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이죠. 문제의 서한에 동참한 이들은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을 비롯해 공화당 대선 후보였던 존 맥케인 전 상원의원 밋 롬니 상원의원 캠프에서 일했던 참모들입니다. 조지 에이치 부시 전 대통령의 참모들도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들 중 일부는 이미 이천이십 년 대선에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아닌 조 바이든 대통령을 공개 지지했던 인간들입니다. 이들은 공개된 서한에서 해리스 부통령을 지지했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러닝메이트인 JD 밴스 상원의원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같은 독재자에게 머리를 숙이는 한편 동맹엔 등을 돌렸다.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둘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군산복합체들이 얼마나 많은 천문학적인 돈을 쓸어 담고 있는지 아십니까? 전쟁 끝나면 그들의 호황이 끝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는 친구, 동료, 이웃, 가족들에게 한 번 더 용감히 일어나 혼란이 아닌 합의를 위해 노력할 지도자를 뽑자고 호소한다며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분열이 아닌 단결을 할 것이고 우리나라와 아이들을 자랑스러워할 것이다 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지도자는 바로 해리스 부통령과 월츠 주지사라고 강조했는데요. 이런 사람들 공화당에서 내보낼 수 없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앞서 말한 군산복합체, 그러니까 Military Industrial Complex를 직역한 건데요. 말 그대로 군수물자 관련 거대 기업들을 총칭하는 겁니다. 강력한 미국의 힘으로 전 세계 평화가 유지되는 팍스 아메리카나, 이게 미국과 세계에는 아주 좋은 건데 군산복합체에게는 죽을 맛이죠. 전쟁이 안 일어나면 무기 팔아먹을 데가 없는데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너무나도 꿀같은 기회일 겁니다. 더군다나 조그만 나라 우크라이나에게 유럽과 미국이 거의 무제한으로 돈을 풀며 무기와 군수물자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미국이 의회 통해 만들어낸 예산은 구십구 퍼센트 미국의 군산복합체로 흘러 들어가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십육 일 파이낸셜 타임스가 버티컬 리서치 파트너스에 의뢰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세계 십오 대 방산업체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 오백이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육십팔조 구천칠백팔십억 원의 잉여 현금 흐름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말에 두 배에 달하는 수치인데요. 잉여 현금 흐름은 기업이 사업으로 벌어들인 돈 중 세금과 영업비용, 설비 투자액 등을 제외하고 남은 현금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원가 빼고 직원들 급여 모든 거 다 빼고 남은 순수익이 그 정도인데요. 오백이십억 달러가 순수이익으로 기록하려면 총 영업액은 얼마가 될까요? 이걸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거의 달러로 조 단위로 쓸어 담는다는 소리 아닙니까? 이 중에서도 특히 미국의 오 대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 알티엑스, 노스롭 그루먼, 보잉, 제네럴 다이내믹스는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이백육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삼십사조 사천팔백구십억 원의 현금을 벌어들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역시 이천이십일 년보다 두 배 이상 많은 금액입니다. 그나마 최근 일련의 사고로 경영 실적이 안 좋고 민간 항공기 비중이 큰 보잉은 제외된 수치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뽑혀서 푸틴이랑 젤렌스키 강제 화해시켜서 전쟁 끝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분들에게는 수십조가 왔다 갔다 하는데요. 거기에서 민주당이나 뚜입수 하수인들에게 흘러가는 떡고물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목숨 걸고 대통령을 막으려고 하는 거겠죠. 정말로 이번 대통령 선거만큼 정당 대 정당이 아닌 세력 대 세력 간의 갈등이 전면적으로 부상한 역사가 있었나 싶은데요. 옳은 선택이 무엇인지 선택은 너무나도 명확한 것 같습니다. 앞서 대통령 편으로 합류한 툴시 가바드, 민주당 연방 하원 의원이었던 이 여성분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요. 간략히 소개하기에는, 어, 그 위상과 영향력이 너무나도 큰 분인데요. 카말라 해리스와는 비교 불가할 정도로 똑똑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는 여성 정치인 같습니다. 가바드 의원은 지난 월요일 디트로이트에서 열린 미국 국가방위군, 그러니까 내셔널가드 협회가 주최한 제백사십육 차 총회에서 대통령 지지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바이든이 저지른 미국 최악의 외교 참사, 아프간 철수 당시 발생한 자살 폭탄 테러로 사망한 열세 명 미군 장병을 추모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이라크 전쟁 참전 용사이기도 한 가바드 의원은 우리는 우리 모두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모든 외교 수단을 행사할 힘과 용기를 가진 총사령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다. 트럼프야말로 독재자, 동맹국, 적대국, 평화를 추구하는 파트너와 만나 전쟁은 항상 마지막 수단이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가바드 의원은 나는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한다. 그는 그런 자질을 가지고 있고 그가 총사령관이라는 것을 증명했기 때문이다. 카말라 해리스는 그런 인물이 될 수 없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핵전쟁에 직면해 있으며 해리스와 바이든과 그들의 정책 때문에 삼 차 세계대전에 더 가까워졌다고 민주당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가바드 의원은 하와이 출신으로 육군 소령으로 제대한 이라크 참전 용사입니다. 하와이 주의회 의원으로 시작해 연방 하원의원을 사선까지 두루 역임한 중견 정치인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민주당 대선 경선에 참가하는 등 당내 영향력도 상당한데요. 이런 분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어 든든한 맘도 듭니다. 케네디 주니어에 이어서 정말 민주당에게는 뼈 때리는 현실인데요. 이런데요. 여론조사 앞선다. 이런 기사만 도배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잇수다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